네, 안녕하십니까 선생님들. 저는 앱스코의 김용균이라고 합니다. 작년에 이어서 이렇게 또 온라인으로 인사드리게 되네요. 네, 지금은 어, 브릴 출판사의 저널 컬렉션에 대해서 아주 간단하게 한 어, 삼 분에서 오 분 정도 아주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고 어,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브릴 출판사 역시 이천이십일 년에 신규 대학 라이선스로 선정된 품목이고요. 어, 다들 아시겠지만 아주 좋은 출판사입니다. 네, 출판사 소개를 하자면 천육백팔십삼 년에 설립이 됐고요. 사실은 인문사회학 분야로 시작을 했거든요. 조, 어, 브릴 하시, 하면 보통 종교학 이런 거 강하다고 생각을 하시는데 점점 출판사가 발전을 하면서 생물학, 의학, 그리고 법학 이런 쪽으로도 굉장히 좋은 저널들을 많이 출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한 삼백사십여 타이틀의 저널을 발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삼십일 퍼센트가 에스에스씨아이 등재되어 있고요. 그리고 절반 이상이 스코퍼스에 등재가 되어 있는 아주 우수한 저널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좀 자세히 한번 설명을 드릴까요? 일단 브릴 하면 기존에 Q 컨소시엄에 있었어요. 그래서 Q 컨소시엄 이공일오 저널 컬렉션이라고 여기 왼쪽에 나와 있는 이것들을 저희가 구독료를 받고 제공을 해드리고 있었는데, 근데 이번에 이천이십일 년부터 KERIS에 제안하는 게 바로 이 오른쪽의 저널 컬렉션입니다. 그래서 왼쪽은 예전에 구독료를 내시던 거, 오른쪽은 이제 무상으로 다 이용 가능하신 품목, 이렇게 구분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실제로 이천십오 컬렉션, 그러니까 구독료를 내고 구독하셨을 때는 이백십이 타이틀밖에 이용을 못 하셨어요. 근데 이제 무상으로 이용 가능한 대학 라이선스 품목은 삼백삼십구 종, 삼백삼십구 타이틀, 완전 컴플리트를 다 제공해 드립니다. 그러니까 완전한 교집합이에요. 그래서 이백이십일 종의 저널 컬렉션을 사실은 구독을 종료하셔도 상관이 없는 아주 풀 컬렉션으로 저희가 제공해 드리고 드리기로 하였습니다. 그래서 주제 분야는 전 주제 분야이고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백 퍼센트 KERIS funding이에요. 그래서 우리, 어, 도서관에서는 구독료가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브릴에서 제공하는 모든 저널을 다 이용 가능하시기 때문에 기존의 이공일오 컬렉션에 비해서 한 백삼십여 종, 백삼십 타이틀 정도가 이제 플러스 됐다고 볼 수가 있고요. coverage는 이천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 가장 최근호까지 모두 다 이용 가능하십니다. 당연히 디알엠 프리고, 그리고 이제 RISS로 신청을 하시면, 음, KERIS로 신청하시면 아이피 인증을 받으세요. 그래서 실제로 RISS를 통해서 이용하실 수도 있지만 그냥 우리 학교 아이피 대역 내에서 브릴 닷컴 들어가시면 그 자료들을 또 자동으로 인증받아서 이용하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아주 아주 쉽게 이용 가능한 그런 품목입니다. 네. 스물네 개 주제 분야 있고요. 어, 그 중에서 최근 자료까지 다 이용을 가능합니다. 네. 특히 좀 말씀드리고 싶은 게 바로 이제 국제법인데요. International Law가 사실 좀 뭐랄까요? 어, 귀한 주제 분야예요. 근데 이 브릴 출판사에서 전 세계 국제법학 관련 저널의 이십 퍼센트를 어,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아주 많은 저널들을 가지고 있고 아주 우수한 저널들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뭐 국내에서는 뭐 외교부나 구-, 국립외교원이나 해양수산개발원이나 뭐, 어, 한국해양대라던가 이런 국제법이나 국제해양법이나 이런 데 관심이 많은 그런 기관들이 아주 예전부터 구독을 하고 있으실 만큼 우수한 저널들로 구성이 되어 있었죠. 주요 타이틀을 좀, 음, 설명을 드릴까요? 법학 분야에서는 International Journal of Marine and Coastal Law 같은 이런 국제해양법 이런 저널들도 유명하고요. 아니면 Asia Pacific Journal on Human Rights and the Law 같은 이런 인권 이런, 어, 관련된 저널들도 굉장히, 어, 우수한 저널들이 많이 있습니다. 정치학 분야에서도 조금 우수한 저널을 설명드리자면 이제 유엔이랑 저희가, 어, 협업을 통해서 어, Global Governance라는 저널을 또 발행하고 있거든요. 뿐만 아니라 유엔 기구 연감 막스 플랑크 Yearbook도 어, 브릴에서 발행하고 있어요. 그래서 아주 정치학으로도 좋은 저널들을 많이 가지고 있고요. 인문학, 당연히 뭐 철학이라던가 아니면 역사학이라던가 이런 곳에는 예전부터 아주 강점을 두고 있었기 때문에 아주 좋은 저널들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종교학, 사실 뭐 브릴 하면 종교학을 빼놓을 수가 없죠. 아주 아주 유명한 종교학 관련된 저널들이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 아까 말씀드렸지만 초창기에는 종교학이나 인문사회학으로 시작을 했지만 점점 어, 출판사가 발전을 하면서 생물학 분야에도 굉장히 두각을 나타내기 시작했거든요. 그래서 어, 식물생물학이라거나 생리학이나 생태학 이런 쪽으로도 굉장히 좋은 저널들을 많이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인지과학이라던가 정신과학이라던가 어, 이런 저널들도 많이 가지고 있고요. 마지막으로 좀 강조드리고 싶은 게 국내 편집위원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이 조브, 아, 이 저 브릴 출판사에는. 그래서 편집위원이 한 스무 타이틀 이상의 저널의 에디터로 활동을 하고 계시니까, 에디터가 있으시니까 사실 투고도 국내에서 굉장히 많이 이루어지는 출판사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편집위원도 많이 있으시고 국내에서 투고도 많이 하는 아주, 어, 한국에서는 좀 인지도가 있고 인기가 많은 그런 출판사고 그런 저널들로 이루어져 있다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고요. 어, 해가 지날수록 저널 수가 점점 이렇게 늘어나고 있죠. 네, 이렇게 많은 저널들을 저희가 제공해 드리고 있고, 음, 특히 뭐 검색이라던가 이용 지원이라던가 통계라던가 이런 것들은 이제 결국 우리 앱스코에 어, 연락을 주시면 저희가 다양하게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제로 여기 접속하는 법만 한번 보여드리고 중단을 어, 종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접속하실 때는 항상 우리 RISS를 통해서 들어가시면은 좋고요. RISS 통해서 들어가시지 않으면 그냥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뭐 brill 닷 컴 이렇게 들어가셔도 사실은 상관이 없어요. 근데 이렇게 어, RISS 통해 들어가시면 좋겠죠. 여기 해외 전자 자료 검색 들어가셔서 해외 전자 자료 중에서 Brill이니까 요거예요. Brill Journal Collection 요거를 클릭하시면 Brill의 플랫폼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생겼고요. 여기서 Simple Search Box, 여기 오른쪽 위에 보시면 KERIS 컨소시엄이라고 보이시죠? 네, 이렇게 되어 있으면 이미 인증이 완료가 된 거예요. 여기서 Simple Search Box를 통해서 키워드 검색하실 수도 있고요. 아니면 원하는 subject으로 가서 나는 browsing 해보고 싶다 하시면 so, uh, show all subject 해서 이렇게 어, 주제별로 browse 기능을 이용해서 이용해 보실 수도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간단하게 안내 드렸고요. 조금 더 자세한 사항은 매뉴얼이나 이런 것들 저희가 앱스코에서 다 어, 만들어 놨고 필요하시면 또 연락 주시면 저희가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발표를 마치겠고요. 혹시나 질문 있으시거나 그러시면 채팅창에 적어 주시겠어요? 그러면 질문 어, 네, 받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